아멘, 아멘, 아멘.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쓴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확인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쓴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확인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함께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시간과 환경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모든 이들의 삶이 하루빨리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위로하는 인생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아이들의 마음밭에 말씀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말씀 듣고 이 세상에 나아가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시옵소서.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역대하 20장 18절 말씀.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아멘.
이 사람은 여호사밧이에요. 여호사밧 안녕? 안녕! 여호사밧은 유다 나라의 왕이었어요. 착하고 좋은 왕이었답니다. 따봉! 충성! 응, 안녕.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은 여호사밧 왕과 함께 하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다 나라 주변에는 유다와 전쟁을 하고 싶어하는 나라가 있었어요. 어느 날 소식을 전한 자가 급하게 찾아왔어요. 여호사밧 왕님, 큰일입니다. 지금 주변에 있는 세 나라의 왕이 우리나라를 공격하려고 오고 있습니다. 그게 정말이니? 오, 하나님, 우리나라, 우리 백성을 인도해 주실 거죠? 이 사실을 어서 백성에게 알리고 금식하며 기도하게 하라. Yes, sir! 여러분! 여러분! 우리 얘기를 들으세요. 지금 다른 나라 왕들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려고 해요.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헐.
이 소식을 들은 백성들은 모두 예루살렘으로 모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했어요. 여호사밧 왕은 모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했답니다. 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하나님은 가장 힘있고 전능하신 분이시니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항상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 어려움 앞에 어떻게 할지를 몰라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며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기도할 동안 모든 백성들, 어린아이까지 나와서 함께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백성 중에 야하시엘이라는 사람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말하게 하셨어요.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여호사밧 왕은 들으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전쟁은 너희가 아닌 나 하나님이 하는 것이다. 너희는 내일 대열을 갖춰 적군을 맞이하러 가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승리를 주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사밧 왕과 모든 유다 백성들은 몸을 굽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답니다. 다음날 아침 여호사밧 왕과 군인들은 한자리에 모였어요. 그리고 여호사밧 왕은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래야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겁니다. 여호사밧 왕은 군인 앞에 노래하는 사람들을 먼저 가게 하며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찬양하게 했어요. 그때 하나님은 적군이 자신들끼리 싸우기를 시작하게 하셨어요. 유다나라의 군대가 적군에 도착했을 때에는 적군은 이미 패배해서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답니다.
적군 땅에는 적군이 쓰다가 남긴 귀중한 물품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서 그것을 모으는 데만 3일이나 걸렸어요. 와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thank you, thank you. 유다 백성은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전쟁이 끝나고 유다 백성들은 여호사밧 왕을 앞에 세우고 즐겁게 축제를 하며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답니다.
나는 왕이니라. 내가 제일 세고 내가 제일 강력해. 나는 그 누구도 의지하지 않아. 내가 제일 세니까. <laughs> 여러분, 만약 여호사밧 왕이 나라의 위기 앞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힘만 이렇게 뽐냈다면 어땠을까요? 어휴, 전사님은 상상만 해도 아주 끔찍해요. 다행히 여호사밧 왕은 나라의 위기 앞에 자신의 군대나 자신의 힘을 자랑하지 않고 모든 백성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했어요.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여호사밧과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유다 나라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인도해 주셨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려운 일 앞에 어떤 선택을 하나요? 다른 도움은 필요 없어. 내가 최고야. 내가 해결할 거야. 혹시 이런 모습은 아닌가요? 아니면 하나님, 저를 이 어려움으로부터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인가요? 여러분, 전사님은 우리 오가교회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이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과 같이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 그렇게 할 수 있죠? 좋아요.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이 어려운 위기 앞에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힘과 우리의 지식과 지혜를 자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환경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호사밧 왕처럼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오가교회 유초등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믿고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유다나라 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군인 앞에서 노래하면서 행진했던 사람들은 무엇이라 찬양하면서 행진했나요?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신 친구에게는 전사님이 맛있는 선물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광고. 여러분이 지난주에 아름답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 보내준 것을 보면서 전사님은 마음으로 참 감사하고 감동했답니다. 앞으로도 예배 에티켓을 잘 지키고 예배 드리는 모습을 전사님에게 사진으로 찍어 보내주면 맛있는 선물 쿠폰을 전사님이 쏜다, 쏜다, 쏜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예.